여러분에게 있는 삶의 한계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그 한계에서 무엇을 얻었습니까? 오늘 성경에서 우리는 모세를 만나게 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자 하는데 한계를 만난 것입니다. 자기의 부족함, 자기의 연약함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항변하는 내용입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살고자 했지만 우리가 이미 읽은 말씀대로 애굽 왕에게 갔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더니 내 백성을 보내라고, 광야에 나아가 예배하는 민족이 되게 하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애굽 왕 바로가 강하게 반대를 합니다. 점점 완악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해야 된다고, 구원받아야 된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설득하는데 모세를 따라주지 않습니다. 모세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상황이 이렇게 어려워지자 모세 자신도 믿음이 흔들렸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건 맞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구원의 그 도구로 쓰임받는 건 맞나? 하나님 왜 나를 보내셨습니까? 그 마음 가운데 찾아온 의심이, 연약함이 떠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모세의 마음 대표할 수 있는 구절이 있다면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가운데 육 장 삼십 절 말씀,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여러분, 나는 말할 줄 모릅니다. 이 이야기 벌써 세 번째입니다. 사 장 십 절에, 육 장 십이 절에, 그리고 오늘 육 장 삼십 절에 하나님, 나는 말할 줄도 모릅니다. 나이도 팔십이 되었습니다. 늙었습니다. 어떻게 내가 이런 연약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 못하겠습니다. 변명하며 뒤로 물러가려고 하는 모세를 향하여 하나님이 다시금 꽉 붙잡으시고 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약함 가운데서, 한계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모세를 믿음의 대장부로 만들어 가시는가, 이 말씀을 통하여 연약함 가운데, 부족함 가운데, 한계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믿음으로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주실 때에는 무엇을 생각하라고 말씀을 주십니까? 하나님을 생각하라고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붙잡으라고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으라고 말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듣는 모세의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것은 자기 자신, 자신의 연약함, 그리고 자기 주변에 있는 상황, 그리고 자기가 해야 할, 설득해야 할 바로왕, 이스라엘 백성, 사람들과 세상에만 매여 있으니까, 묶여 있으니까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 오늘 모세의 지금 현 주소라는 것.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들을 때에 모세처럼 자기만 생각하십니까? 상황에만 붙들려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바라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붙잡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믿음으로 받아야 되고 믿음으로 들어야 되고 아멘으로 응답해야 되며, 여러분, 우리 말씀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듣고 그 말씀을 묵상하라고. 그런데 여러분, 묵상이 두 종류의 묵상이 있습니다. 하나는 신약의 헬라어 메디켈로스라는 묵상이 있습니다. 메디켈로스라는 말이 영어로 나중에 meditation이 되죠. 명상이 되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묵상하는데 메디켈로스의 묵상은 그 묵상의 내용이 전적으로 나 자신입니다. 내 상황입니다. 내 주변에 있는 그런 세상의 일들입니다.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집중하지 않고 말씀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끊임없이 나만 생각하는 거예요. 나의 연약함, 나의 자랑, 나의 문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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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생각하면서 깊이 사고하고 생각하고 사고하고 생각하고 사고하고. 여러분, 여기에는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 아세요? 나 자신을 묵상하고 명상하고 나만 생각하면 거기에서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소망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은 묵상하라고 할 때 메디켈로스의 묵상이 아니라 하가의 묵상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가라는 말이 히브리어 말인데 여러분, 이 묵상이라는 말이 되새김하는 것입니다. 읊조리는 것입니다. 중얼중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내가 다시 한번 되새김하면서 그 말씀의 의미를 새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가의 묵상, 시편 일 편 이 절에 나오는 것처럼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것이 하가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을 주실 때 그 말씀을 들으면서 무엇을 묵상하라고요? 나 자신이 먼저가 아니고 내 문제가 먼저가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묵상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 자체를 묵상하는 것입니다. 나를 아시는 하나님, 내 문제를 아시는 하나님, 내 문제에 대한 분명한 해결책을 아시는 하나님, 내 삶을 선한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묵상할 때에, 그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묵상할 때에 되새김하면서 그 말씀을 먹는 거예요.
씹는 거예요. 그 말씀을 새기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영적으로 살이 되고 피가 되고 능력이 되고 에너지가 되도록 묵상할 때에 그 말씀을 제대로 듣는 것이고 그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는 믿음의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가 왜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가? 모세는 이런 착각을 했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으니, 하나님이 내게 말씀을 주셨으니 이제는 내가 뭐든지 할 수 있을 거야. 내 자신의 문제, 그리고 사람들의 문제, 민족의 문제, 구원의 문제, 내가 할 수 있을 거야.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주신 말씀이 행하는 것이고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는 것. 내 문제도 내 삶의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가 있다. 조지 뮬러 목사님이 기도의 응답을 오만 번 받았다고 하죠. 그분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제일 먼저 기도로 시작하셨습니다. 근데 그 기도의 출발은 어디에 있는가 하면 성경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으로 기도를 시작하셨어요. 어떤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 본인이 돌보고 섬기는 그 고아원에서 어떤 빵의 문제가 생겼을 때에, 경제적인 어려움이 생겼을 때 먼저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에도 똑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 속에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을 때 말씀이 자기를 붙잡았어요. 말씀이 자기의 문제를 이끌어 가셨어요. 오늘 모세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해결책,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힌 인생이 될 때에 약함 가운데서도 능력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다. 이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꼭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 이십구 절 말씀 보실까요? 이십구 절 한 절 같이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아멘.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가서 바로에게 말하는데 내 말 하지 말고 내 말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그대로 다 바로에게 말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하나님의 뜻을 받았으면 그 말씀을 너는 전달하기만 하면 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달해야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난다. 오늘 여기 전달한다, 그 말을 다 말하라고 하신 이 말씀, 전하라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으면 그 말씀을 증거하라는 메시지입니다. 여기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가 있어요. 연약한 모세를 붙들어 하나님의 믿음의 대장부로 만드신 하나님의 방법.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습니다. 주신 말씀을 전하라. 주신 말씀, 내게 주신 말씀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가족에게 선포하라는 거예요? 이웃에게 선포하라는 거예요? 나 자신에게 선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그 자리에서 만나게 하는 사람들에게 주의 말씀을 전하라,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설득하라고, 설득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내 생각과 판단을 의지해서 요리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주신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그 말씀을 나아가 전하면 돼. 다른 말로 바꾸면요, 순종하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 그 말씀을 가지고 내 마음 가운데 생각 가운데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으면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그러니 모세야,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 증거하면 된다. 오늘 모세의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그의 두려움을 알고 있어요. 몇 번 바로에게 나아가 말씀을 전해봤지만 바로가 반응이 냉담했거든요. 오히려 이것 때문에 위기를 만날 수 있거든요. 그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모든 것 감당할 테니, 내가 모든 것 이룰 테니 너는 증거만 하면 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순종할 때에 우리 안에 찾아오는 걸림돌이 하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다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성이라는 걸림돌입니다. 합리적으로 판단하고 생각하고 추리하려고 하는 그 내 생각, 이성. 여러분, 이 이성은 어, 그 헬라 철학, 그 어, 우리가 이 세상에 지금 이렇게 팽배해져 있는 이 모든 이 세상의 모든 철학의 결국 집결체가 헬레니즘이거든요. 헬라 철학이거든요. 여러분, 헬라 철학이 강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생각한 다음에 하라는 거예요. 생각한 다음에 믿음으로 순종하라. 이것이 이성입니다. 헤브라이즘, 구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요, 생각한 다음에 내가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대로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깨닫게 되리라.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리라. 이것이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하신 부분이거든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할 때에 내 안에 찾아오는 걸림돌이 있습니다. 방해물이 있습니다. 생각 좀 한 다음에 해결해라. 생각 좀 한 다음에 순종하라. 아닙니다. 아무리 인간적으로 생각하고 합리적으로 판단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에는 이미 하나님이 결정하신 다음이에요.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하여 이루고자, 이루고자 하시는 분명한 뜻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주셨기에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역사를 경험하게 되리라. 여러분, 신약 성경에 보면 충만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성령 충만이 나와요. 성령 충만이 언제 이루어지는지 아세요? 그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이 모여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게 됩니다. 성령이 임한 다음에 그들이 복음을 들고 나아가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자 할 때 그 현장에, 선교의 현장에, 복음 증거의 현장에서 성령 충만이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내 생각으로 판단하고 합리적으로 정리하는 것으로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주신 말씀을 가지고 현장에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난다. 그러니 오늘 모세에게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잘 듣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선포하고 증거하면 돼. 그 말씀에 순종하면 돼. 행동으로 옮기는 순간에 하나님이 능력으로 함께 할 거야. 이것이 오늘 모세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금년 이천이십이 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각자에게 주신 메시지가 있어요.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 말씀대로 선한 역사 이루실 줄 믿습니다. 분명히 믿음으로 고백했다면 여러분 선포하세요. 그 말씀을 따라 방향을 잡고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 보세요. 순종해 보세요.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 머뭇머뭇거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계속 인간적인 잣대를 가지고 판단하지 말고 그 믿음으로 말씀을 따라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너희들이 체험하게 되리라. 오래전 프랑스 레오나드 우드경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왕궁에서 왕과 만나는 일이 있었어요. 왕이 이 우드경을 반갑게 맞이하면서 내일 저녁 나와 함께 식사하자고, 내일 저녁 만찬에 참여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이 우드경이 어제 왕이 자기를 초청했기 때문에 왕궁에 갔습니다. 그랬더니 왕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왜, 왜 왔느냐고. 어제 왕께서 오늘 저녁 같이 하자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왔습니다. 아니, 내가 어제 식사하자고 했을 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잖아. 혹이라도 나는 다른 선약이 있는지 아니면 좀 몸이 불편한지 그래서 대답 안 해서 나는 오지 않을 줄 알았지. 그때 우드경이 이 왕에게 귀중한 이야기를 한마디 했어요. 폐하, 왕의 초대와 명령에는 대답이 필요 없고 오직 순종만 있을 뿐입니다. 왕이 초대하고 왕이 명령할 때에는 그 초대와 명령을 받은 신하는, 백성은 오직 순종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에 너 한번 생각해보고 판단해서 결정해라. 너 한번 합리적으로 생각한 다음에 믿음으로 순종하라. 그렇게 주시는 법이 없어요. 하나님이 말씀을 주실 때에는 그 말씀은 이미 하나님이 결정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면 그 말씀을 받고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거기에 충만과 능력의 역사가 나타난다. 오늘 다시 한번 마음 문을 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대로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선포하겠습니다. 증거하겠습니다. 말씀에 사로잡혀 믿음의 길을 걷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짐할 수 있는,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 칠 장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칠 장 일 절 한 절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아멘. 여기 보시면 하나님이 모세의 마음의 두려움을 알고 있어요. 바로에게 가는 거 두렵지? 혹이라도 이번에 갔다가 죽을지도 모르는데 이런 마음 있지? 걱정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바로의 마음과 눈, 생각을 바꾸리라. 그래서 바로의 눈에 너를 볼 때에 모세가 신같이 되게 하리라. 모세에게 영적인 권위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카리스마의 권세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너를 대하지 못하도록 만들어 주리라. 내가 말을 못한다고 말주변이 없어서 혀가 둔하여서 머뭇거리고 설득시키지 못하는 두려움이 있느냐? 염려하지 말아라. 네 형 아론을 대언자로 동반자로 붙여주리라. 내가 형에게 말하면 아론이 말 잘하는 아론이 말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건 처음 주시는 메시지가 아니거든요. 전에도 사장에도 이미 주셨어요. 네 형이 너의 대언자가 되리라. 말 잘하는 형을 동반자로 동역자로 보내주리라. 하나님이 오늘 모세의 마음을 꿰뚫고 계시면서 모세에게 약하고 부족한 것이 있지만 갈 수 있어. 아니 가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주시는 메시지. 주께서 도우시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능력의 팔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상황에 대해서 상대에 대하여 염려하지 말고 너의 자신의 약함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도우리라. 이것이 오늘 하나님이 오늘 모세에게 주시는 메시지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순종할 때에 주께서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읽은 말씀 칠 장 이 절, 삼 절, 사 절, 오 절에 보면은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 그건 내가라는 말이에요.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가 바로에게 이렇게 하리라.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이렇게 하리라. 내가 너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리라. 내가, 내가, 내가 계속 내가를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직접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염려하지 말아라. 오 절 말씀 보실까요? 제가 봉독합니다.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이렇게 능력의 팔로 구원의 역사를 만들 때 애굽 사람이 비로소 야, 여호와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그렇게 알게 되리라. 애굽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세야 너 자신도 알게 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알게 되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신다는 것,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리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면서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능력으로 나타난다 알게 되리라. 육 절 보실까요? 육 절 한 절 같이 봉독합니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믿음으로, 담대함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모세와 아론의 모습을 우리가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루어 가십니다. 도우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꼭 잊지 마세요. 하나님이 보실 때 완벽한 사람만 선택하셔서 사용하지 않으세요. 부족한 사람 다 보완해서 완전하게 만든 다음에 사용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연약한 대로 그대로 사용하세요. 부족한 대로 그대로 사용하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 인간의 부족함이, 인간의 한계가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로, 강한 능력의 역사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 보십시오. 어부입니다. 많이 배우지 못했어요. 다혈질입니다. 성격이 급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를 예수님이 부르셔서 그대로 사용하세요. 성령 충만케 하셔서 그 모습 그대로, 약함 그대로 하나님이 베드로를 사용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사울이라는 청년, 나중에 바울이 되죠. 여러분, 그 사울이라는 청년 많이 배웠습니다. 자랑할 것이 많습니다. 그를 부르셔서 이방인의 사도로 하나님이 사용하실 때 연약함이 있었거든요. 육체의 가시가 있었거든요. 질병이 있었어요. 이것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주신 응답은 무엇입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바울이 깨닫습니다. 내가 너무 교만하지 않도록, 내가 약함 가운데 주님 의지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도록 하나님이 내게 주신 육체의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런데 하나님이 바울에게 어떻게 그 약함 가운데 사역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셨어요? 하나님이 누가라는 의사를 이 바울에게 붙여주셨어요. 약하고 힘들 때 누가가 돕도록, 육신적인 질병을 치유할 수 있도록 누가를 동반자로 붙여주셔서 하나님의 사역 감당케 하신 것을 우리가 읽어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안에 있는, 내 안에 있는 연약함, 한계, 부족함, 이 모든 것들, 이 모습 이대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에 하나님이 그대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붙들어 주시고 채워주시고 믿음의 사람을 동역자로 붙여주시면서 함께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약점 때문에, 허물과 연약함 때문에, 부족함 때문에 못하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뒤로 물러가려고 하는 그 모세를 붙드셔서 일으켜 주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고 성령과 말씀에 붙들림 바 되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믿음의 대장부로 쓰임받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래전 무디 목사님이 스코틀랜드 집회에서 전도 집회를 끝내고 한 자매가 찾아왔어요. 어린 소녀가 찾아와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들으며 은혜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깨달았습니다. 저도 하나님 앞에서 풍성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영적으로 인생의 풍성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쓰임받고 싶습니다. 그때 무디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매여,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오. 성경을 읽으면 그 속에 하나님의 풍성함이 있고 풍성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말씀을 읽으시오. 또 하나님 앞에서 당신 자신을 드리십시오. 당신의 은사를 드리십시오. 당신의 젊음과 건강을 드리십시오. 재물을 드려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이 되십시오. 그때 자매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 저는 글을 읽을 줄 몰라서 성경을 읽지를 못합니다. 성경을 읽지 못하는데 그래도 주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저는 너무나 몸이 병약해서 언제까지 살 수 있을지 모르는데 이 연약한 몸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을까요? 저는 너무나 가난한데, 우리 집은 너무나 가난한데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제 몸을 드려도 하나님이 받아주실까요? 이 이야기에 무디 목사님이 감동했어요. 함께 그 전도팀원들이 우리가 이 자매를 위해서 기도해 주자고. 그때 이 자매가 처음으로 기도한 내용이, 오 주님, 내 모습 이대로 받아주시옵소서. 오 주님, 내 모습 이대로, 부족하고 연약한 이 모습 이대로 주님 받아주세요. 함께 기도해 줬어요. 그 기도하는 자리에서 해밀턴이라는, 엘리사 해밀턴이라는 여사가 감동을 받아서 시를 썼습니다. 그 시 내용, 주의 크신 역사를 이루기 위하여 연약한 우리를 받으시옵소서. 약한 대로, 모자란 대로, 못난 모습 그대로 주여 받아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시를 가지고 복음성가 가수인 생키라는 분이 거기에다가 곡을 입혔어요. 그래서 만들어진 찬송가가 이백십사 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나를 받으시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받으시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시옵소서. 여러분, 오늘 연약한 모세를 붙드셔서 하나님이 믿음의 사역자로 다시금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주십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묵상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길을 걷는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를 도와주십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나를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만드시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는 것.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외면하지 않고 붙잡으세요. 하나님을 묵상하세요. 말씀을 묵상하세요. 그리고 나를 통하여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의 역사를 바라보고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신앙 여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